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석촌호수 석촌호수에서 한번 뛰어볼게요. 여러분, 키로수는 얼마 나올지 몰라요. 그리고 지금 발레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아니라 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출발. 어, 그죠? 슉슉슉. 먼저 가요. 내가 뒤쫓아갈게. 일 킬로미터, 이제 이 킬로미터. 아, 이제 한 바퀴 돌아가지 않아도 되나 본데.
되돌아갈까 아니면
이 킬로미터 오칠.
오칠. 어.
그러면 이 킬로미터 오백이야.
이거 오구 됐다.
이 킬로미터 오백이라고 봐야 돼. 이 킬로미터 오백. 자, 삼 킬로미터. 생각보다 짧아서 네 바퀴 돌겠습니다. 야간 내니까 더 이쁜데?
그러게.
<laughs> 여기 봐봐.
뭔지 알아요?
사 킬로미터. 자, 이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자, 육 킬로미터.
사람이라도 펼치고 안 먹는.
칠 킬로미터. 오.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자, 이제 십 킬로미터 뛰었고, 어우씨, 물 엄청 튀었다.
오늘 한번 신경 세워볼까?
<laughs> 오케이. 자, 십일 킬로미터. 우리 최고 기록이 십삼 킬로미터인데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 십삼 킬로미터. 이제 키로. 오케이. 최고 기록 세웁니다. 오늘 십오 킬로미터는 무조건 뛰겠네. 자, 이제 십사 킬로미터 돌파. 마지막 일 킬로미터만 더. 십오 킬로미터 넘었지? 어. 자, 여러분 이제 십오 킬로미터 뛰었고 완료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사백 미터.
어, 되게 정지된 거.
완전 차단했네. 오늘 핫하게 십오 킬로미터 역대급. 경치도 이쁘고, 어, 사람 오지게 많고.
내일은 좀만 더. 근데 땀 흘려서 오빠 옷 갈아입어.
어, 나는 땀 많이 흘려가지고.
나.
엄마, 나, 나 발레리나 봤어. 발레.